네.
<laughs> 에이, 이건 아니지.
장난이라고? <laughs> 아니, 잠깐. 공감 요정들의 대리 이불킥, 이불 차는 밤에 과즙 뿜뿜 깨발랄 공감 요정 엠지.
단호박 공감요정 산하입니다.
아하,
와우.
아, 산하씨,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요.
예. 아, 진짜 너무 더워요.
그쵸?
저희 밖에만 있어도 땀이 혼자 저절로 난다니까요.
네. 어, 그러면은 날씨가 이렇게 덥잖아요. 그러면 힘들었던 일이 없어요?
힘들었던 일?
네, 더울 때 막.
아, 저희가 에어컨이 없잖아요.
아, 맞다.
와.
지금 저희 숙소에 에어컨이 없는데 이거 리얼!
와, 진짜, 진짜.
저희 방 몇 도인 줄 알아? 지금 숙소가 삼십이 도예요.
됐어? 됐어?
어, 쟀어.
진짜?
비니가 쟀는데 삼십이 도 나왔어요.
아, 진짜 폭염 약간 내, 내 방이 진짜 때 더워요.
폭염, 너 방 거의 폭염 수준이야, 폭염.
<laughs> 발음 좀 주의해 주세요.
<laughs> 아, 너무 빨리 얘기했어. 폭염.
아, 아, 오케이.
<laughs>
<laughs> 알았어.
네, 이럴 땐 나가지 말고 에어컨 밑에서 이불밤 보면서 쉬는 게 최고예요.
야, 맞죠.
그쵸? 네.
최고입니다, 그게.
자, 그럼 오늘도 선서해볼까요?
오케이.
자, 선서!
선서.
하나! 매회 더 업그레이드된 리액션으로 공감할 것을 다짐한다.
후후! 한번 해봤어요.
아, 오케이. 또 해야죠.
하나, 웃을 경우 어떤 벌칙이든 달게 받는다.
네.
<laughs>
아, 너무 가까이 찍지 마요! 엠제이 공감요정 대표 엠제이
공감요정 대표 산하.
선서!
네.
오케이. 어, 재밌겠다.
아, 진짜 걸리면 안 되겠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네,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이불 차는 밤 이번 사연은 짝사랑에 빠진 열여섯 살 소녀의 이야기입니다.
아, 푸릇푸릇해. 열여섯 살이야. 나 사 년 전이야, 사 년 전.
열여섯 살. 난 십 년 전이야.
<laughs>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와, 형 진짜 나이가 많구나.
아, <laughs> 그때의 감정으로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년 전 푸릇푸릇했지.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오케이, Let's go!
아, let's go!
웃으면 안 돼요, 형.
네, 알았어요.
이제부터.
안녕하세요. 중학교 이 학년 여학생입니다. 저에겐 초등학교 때부터 사 년 동안 짝사랑했던 남자애가 있었어요.
야! 패스, 패스!
어, 우리 은우는 운동도 참 잘해.
슈! 어! 야, 조심해! 아, 다친 건 아니지?
<laughs>
미안. 옆에 공 좀 줄래?
어, 받아.
고마워.
아, 어떡해. 아, 은우가 말 걸었어. 싫어? <laughs> 얼굴 빨개진 거 아니야? 아, 진짜. 그의 작은 행동 하나에 온 얼굴이 빨개질 정도로 정말 좋아했어요. 혼자만의 감정을 키워가던 어느 날 수학여행을 가게 됐습니다.
와. 야, 우리 진실 게임 할래?
어, 그래 그래. 여기서 나온 말은 절대 말하기 없기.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거짓말이랑 묵비권 없어. 대사야! 대사야!
아 그래? 어, 연기 잘한다.
거짓말이랑 묵비권 없어.
오, 소름 돋았어.
내가 생각하는 대사야.
어, 진짜. 음. 여자 방에선 수학여행 필수 코스 진실 게임을 하게 됐어요.
어, 아 그래요? 남자는 보통 뭐 하지?
남자들도 진실 게임 해요.
아 맞아, 육 학년 때 했지.
<laughs>
자, 그러면 명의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대답하는 거다.
어? 나부터? 전 운 나쁘게 첫 순서에 걸렸고 질문은 당연히
지금 좋아하는 사람 있어?
짧은 순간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어떡하지? 아, 말해야 되나? 소문나는 거 아니야?
아 뭐해, 묵비권 없어. 빨리 말해. 빨리 안 말하면 원샷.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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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야 말이 안 돼.
어?
아니 잠깐 타임. 아니 몰라.
콜라! 콜라 말하는 거야.
아, 아, 아 이거 준비했냐?
아. 어. 하나, 둘, 셋.
하, 어디서부터죠?
야 뭐해, 묵비권 없어. 빨리 말해. 안 마시면 원샷.
아, 어떡하지? 분위기에 휩쓸려 이름을 말하고 말았어요.
<gasps> 와우, 휩쓸리면 안 되는데.
아, 좋아하는 사람 삼만의 차은우!
아! 대박! 아! <laughs> 왜 어디가 좋은데?
와, 이거 솔직히 웃었다.
아, 아, 형 웃기게 하려고 그러는 거잖아. 호, 야!
그랬다고 웃어?
왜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
아, 아 오늘 잘, 잘 빠져나가네.
어디가 좋은데?
아, 잘생기고 공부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잘생겼지, 잘생겼지. 공부 잘하지.
부끄부끄. 아, 쏠, 쏠 좀 풀어봐. 하지만 그날 밤 저의 고백은 인생 최대 실수가 돼버렸습니다. 그날 이후 제가 짱남을 좋아하는 사실이 전교에 퍼지고 만 겁니다. 와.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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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는 근데 제가 봤을 때 정말 실수 같아요.
분위기에 휩쓸려서 말한 거.
그쵸? 그, 그걸 얘기해가지고 이제 전교생이 다 알게 된 거예요.
그냥 나 같으면, 나 같으면 원샷 했다.
뭘, 뭘 자꾸 원샷을 해요?
콜라, 콜라.
안 골라요.
어.
짱남을 좋아한다는 소문이 난 후로 모두 저만 쳐다보는 것 같아 쉬는 시간에도 점심시간에도 전 교실에만 처박혀서 고개를 푹.
오, 어, 부끄러워, 부끄러워.
전 교실에만 이렇게 있는데 푹 숙이고 있었죠. 그러다 어느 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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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서 은우야 너 불러.
지, 지금 은우가 말해? 복도엔 수많은 아이들이 모여 있었고 그 중심엔 짱남이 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안녕.
아, 아, 나, 나 불렀어?
어. 응. 너 나 좋아한다며. 친구한테 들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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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
네가 먼저 그런 말 하게 해서 미안해. 정식으로 고백할게. 너 내 거 할래.
<laughs>
왜 웃어? <laughs> 이, 어, 약간 오늘 비 오잖아요.
어떤 포즈 할까요? 네.
비 오는 여기 거리 앞 귀신.
<laughs> 걸, 알았어, 보여줄게요. 비오는 거리야 귀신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자, 가볼까요? 짱남이 공개 고백하다니 꿈만 같았어요. 아니, 꿈이면 깨질 않길 바랬어요. 사 년간의 짝사랑이 드디어 빛을 보는 순간이었으니까요. <laughs> 좋아! 사귀자!
야, 너 왜 이렇게 진지해? 오늘 만우절이잖아. 장난이야, 장난.
아, 만우절인데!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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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불킥. 아니, 이불킥, 이불킥. 아, 이제 나한테 고백한다 이러고 막, 아, 진짜 좋아.
아, 그치? 아, 형 우, 웃어, 웃어서 때린 거 아니야?
아니, 어이없어가지고.
<laughs> 알았어.
아니, 좀 얄밉긴 했는데.
아.
아니, 잘, 잘 봐, 잘 봐요. 진심을 다해서, 아, 좋아까지 얘기했는데 상처받죠.
그니까 좀 상처받겠다, 진짜.
전교생이 또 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
사 년을 짝사랑하고 가짜를 고백.
아, 아, 그, 이거는 좀 그 남자분이 좀 실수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이불킥도 아니고 그건 너무 나쁘네, 그 사람.
그쵸. 아유, 일단 뒤에 읽어볼까요? 이거. <gasps> 아이고, 울어.
<laughs> 상상돼서 형이 어떻게 하는지. 해.
뭐? 장난이라고? 아, 넌 이런 게 재밌어? 남의 마음을 전 도저히 그 자리에 있을 수 없어서 울면서 도망쳤어요. 짱남 나중에 장난이 심했다고 사과했지만 제 마음은 이미 꽉꽉 닫혀버렸죠.
에이. 이건 아니지.
또 이런 일을 당할까봐 이젠 누굴 좋아하는 것조차 무서워요.
그니까 이건 진짜 트라우마로 생길 수도 있겠다.
이걸 보고 있는 여러분들 제발 이런 장난 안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여섯 살이면 중삼.
이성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질 시기잖아요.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렇게 그 상대편이 장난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면 정말로 큰 트라우마로 남지 않을까.
만우절이래, 만우절.
아, 예, 이건 상대편한테 좀 상처가 될 것 같아요.
도를 너무 지나친 장난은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 이런 장난은 좀 음, 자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가 이렇게 용기 내서 이렇게 또 사연을 보여줬잖아요.
그러게요.
힘내고 더 좋은 남자가 있을 거예요. 자, 짱남한테도 한마디 해줄까요?
첫 사연부터. 아, 나 못할 것 같아.
그분한테도?
나 너무 상처받아.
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과하신 거에 굉장히 어, 잘하셨다고 일단 박수 쳐드릴게요. 네. 대신 두 번 다시는 이런 장난 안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차은우 씨, 차은우 씨, <laughs> 차은우 씨, 정신 차리세요.
느꼈을 거예요. 아, 은우 형이네. 그건 아니죠.
<laughs> 네, 아니 그냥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다음부터는 이런 장난 안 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No, no.
네.
이불킥 사연에 탈탈 털린 멘탈을 사수하기 위한
아주 소소하고 하찮은 팁, 일명 심신안전 팁! 빠밤.
네, 이번 주 심신 안정 팁은 바로 화를 다스리는 요가입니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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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어때요? 화가 좀 억눌러지나요? 네. 오, 이게 머리가 나야 되거든요, 이게.
지금 화를 억누르는 거 맞죠?
아, 뭐.
약간 느낌이 오나요?
어때요? 좀 화가 풀렸나요? 그래도 안 잊혀지면. 어때요? 화났어요?
아니요.
화난 거 아니죠? 네, 좋아요.
아파서.
어. 오늘 밤도 저희가 대신 이불 차드릴 테니까 좋은 꿈 꾸세요. 하나, 둘, 셋.
Such a good night.
힝. <laughs>